안녕하세요, 유준상프로입니다. 멋진 프로들처럼 하체가 타깃 쪽으로 리드가 되면서 몸이 완벽하게 익스텐션 되면서 손을 몸 앞으로 끌고 오고 싶으실 텐데요. 그렇게 되시려면 일단은 올바른 위치에 손이, 팔이 위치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하체를 출발시켜야지 몸 앞으로 손이 밧줄처럼 그대로 딸려서 공이 맞으실 텐데, 백스윙 얘기는 제가 전에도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넘어가도록 하고, 헤드, 손팔, 어깨 순서대로 출발해서 오른쪽 어깨 앞에 위치를 시켜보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그립 끝으로 공을 이렇게 찍어 누르려고 이렇게 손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몸은 멈춰있는데 손으로 다운스윙을 만드시면은 손에서 몸 사이 공간이 줄면서 클럽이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이 맞을 때 눌러치지 못하고 이렇게 다 걷어맞게 됩니다. 스쿱으로 맞는 거죠. 또 왼쪽 어깨나 왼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찍어 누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샤프트가 왼팔에 이렇게 걸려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정상적인 다운스윙은 하체가 돌아서 오른팔뚝 면에 무게가 걸려서 내려오도록 만들어 줘야 될 텐데요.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진부한 얘기로 드릴 수 있겠지만 백스윙 top을 쭉 들어놓고 손을 몸쪽으로 붙이시면 안 돼요. 절대 팔꿈치가 옆쪽으로 붙는 게 아니고 팔꿈치는 우리 몸 앞쪽으로 내려와야 돼요. 그렇게 되려면은 팔을 안 쓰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. 하체가 돌아서 이렇게 순서대로 밧줄처럼 내려와서 공이 맞으면은 제일 베스트일 텐데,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한 10분 중에 9분들이 이렇게 팔을 자꾸 당겨요. 공 쪽으로 당겨서 치려고 하다가 이렇게 팔꿈치가 몸 뒤로 갇히면서 이렇게 팔씨름 이기는 동작으로 공이 맞게 되거든요. 그래서 손을 당기지 않는 것부터 먼저 배우셔야 돼요. 다운스윙 할 때 팔을 그냥 그대로 널찍이 떨어뜨리는 느낌으로, 물론 하체는 리드를 해주시면서 오른팔을 널찍이 펼쳐보는 거죠. 이렇게 하체 정면 보면서 오른팔을 널찍이 펼쳐준다는 느낌으로 몸이 정면을 보면서 살짝 앉아서 오른팔을 다 펼쳐서 이렇게 오른쪽 발 옆에 클럽을 내려놓고 오른팔을 좁히면 헤드 페이스 앵글이 열리면서 샤프트 텐션을 못 느껴요. 펴져 있는 오른팔을 그대로 샤프트로 지면을 누르고 몸이 돌아보시면은 이렇게 샤프트 텐션이 바닥을 꾹 누르고 있는 느낌을 잘 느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로프트 앵글이 확실하게 눌러서 치실 수가 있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환경을 만들어 주려면은 백스윙에서 손을 좁히는 게 아니고 손을 몸에서 멀찍이 하체 쓰면서 넓혀 놓고 공이 맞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지금 말한 내용이 어느 정도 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뒤로 흔들면은 좀 텐션을 느낄 수 있는 도구인데, 팔을 그냥 놔두시고 하체가 돌아서 이 텐션을 위아래로 한번 흔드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. 느낌을 잘 보시면은 손이나 팔로 잡아당기면은 안 되고 손을 오른쪽 어깨 앞에 놔두고 복근, 코어 힘을 통해서 스윙의 텐션을 느껴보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럼 이런 느낌으로 해서 채가 들어서 클럽이 몸 앞 떨어지는 느낌으로 하면은 샤프트 끝에 이 팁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흔들 수가 있어요. 손으로 당기시면은 우리가 줄다리기를 이렇게 팔로 당기지 않고 몸으로 당기듯이 항상 손이랑 팔은 몸 사이 공간 유지를 해주고 하체 리드가 돼서 팔을 널찍이 떨어뜨려서 큰 아크를 만들어야지 공을 세게 멀리 잘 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몸이 정면 보면서 팔을 널찍이 펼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, 이게 좀 잘 된다라고 하시면 손이나 팔 놔두고 그냥 하체 리드가 돼서 클럽이 몸 앞쪽으로 따라오는 느낌으로 하체 리드로 공을. 자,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